간다. 간다. 기차 여행은 비 오는 날이다. 무조건. 이야. 아, 이런 거 완전히 이거 싸이월드 각인데 이거. 이런 거 해놓고서 이젠 사랑은 빗물 같아요.
창밖에 빗물 같아요.
옛날에 그런 거 많이 했는데. 에휴, 지금은 뭐. 우와. 오, 바다. 우와. 우와. 기가 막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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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대로 계속 달려가는 거야? 와, 너무 멋있다. 와, 너무 신기하지 않아? 오. 이거 먹어도 되지 않아? 깨끗하니까.
Amazing.
뭐야, 외계인 서식지 같아. 외계 생물의 내장 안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야, 약간. 와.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이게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 이런 매력이 있는 거예요. 비가 오는 날에. 와. 와. <laughs>
비가 오는 날에 나를 찾아와 밤을 새워 괴롭히다. 비가
<laughs> 우와, 내가 언제 이런 경험을 해봐. 와, 울진 여행은 비 오는 날 하는 것도 진짜, 진짜 괜찮을 것 같아. 우와, 너무 예쁘다. 우와, 용궁이야, 용궁. 와, 여기 호수가 또 이렇게 있네. 와, 이렇게 큰 호수가 있다고? 깊어. 우와.